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우!
구독, 좋아요, 구독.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어떻게 부르면 될까요? 뭐 닉네임 있을까요?
그냥 실뭉치라고 불러요.
아, 실뭉치님.
실뭉치님, 목소리만큼이나 닉네임도 네, 귀여우신 걸로 골라주셨는데, 이제 먼저 사연자분의 스펙 점검, 실뭉치님의 스펙 점검 해봐야 할 텐데요.
그러니까요.
네.
간단하게 이렇게 전공이나 학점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동양학과의 학점은 한 3.6, 17년도에 졸업했어요.
네.
어, 동양화를 전공하셨네요.
네,
학점은
오,
네,
3.6으로. 뭐 복수 전공이나 부전공은 따로 안 하셨고요.
네.
네, 따로 없고.
알겠습니다.
네.
이런 스펙으로 어느 기업을 좀 희망하고 계세요?
어, 뭐, 마케팅 MD 아니면 좀 디자인 쪽으로도 할 수는 있어서
음,
네.
했는데 좀 전공에 맞춰서 가고 싶진 않아서 좀 더 넓게 봐보고 싶어서요.
예, 예. 직무만 결정해 놓으신 상태고 뭐 희망하는 기업은 지금은 따로 없으신 상태?
네.
네, 지금은 따로 없고.
네. 그러니까 좀 더 넓게 가고 싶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음,
네.
희망 기업과 직무를 좀 더 이렇게 넓게 폭넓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예, 예.
아무래도 그냥 과에만 맞추면 너무 좁은 것 같아서
음,
네.
그래서 <laughs>
어,
좀 애매하잖아요, 동양.
예, 예.
네.
아, 굉장히 특이한 전공, 뭐 특이하다기보다는 많지는 않은 전공, 동양화를 전공하셨는데 보니까
네. 네.
네,
영업 마케팅 MD 그리고 영상 편집 쪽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직무도 지망을 하시는데 여기까지만 들으시고
네.
네.
지금 팻말을 좀 들어주세요. 경쟁력이 있다 없다로 두 분 선생님들이 좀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가슴이 아픈데요. 예.
아,
갈렸어요. O, X로.
보통 약부터 먹을까요?
누구부터 먼저 들어볼까요?
매부터 <laughs> 먹을까요?
<laughs> 뭐가 더 좋을까요?
어떻게? O부터 들으시겠어요?
약이, 아, 나쁜 거부터.
약부터.
아, 나쁜 거부터요?
네, 나쁜 거부터.
네, 그럼 태성쌤, 나쁜 태성쌤이. 네.
예, 예.
예, 나쁜 태성 선생님은 뭡니까?
예, 오늘 배드 태성쌤.
<laughs> 예, 예.
<laughs>
제가 뭐 X를 들으면서 가슴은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냉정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만약에 타겟하는 기업이 일반 기업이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스펙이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일반 기업에서 요구하는 많은 것들, 그 스펙 중에서 지금 여기 보면 영어는 혹시 점수 따놓은 거 있으세요?
어, 그냥 토익 정도 뭐 제대로 따는 건 아니고, 아, 토픽은 없어요.
예. Speaking은 있어요? 없어요. Speaking은 없고 영상 자격증 쪽은 많이 가지고 계신가요?
네.
자격증은 없고 할 줄은 알거든요.
예. 예, 경험만 있으시고. 예.
네.
그 우리가 그 일반 기업에서 서류 전형을 할 때 자소서도 보지만 분명히 앞에 지원서 부분도 보거든요.
네.
근데 지원서 부분에서 요즘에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약화가 되긴 했지만 영어 점수라든가 자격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함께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더군다나 나는 동양화라는 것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 전공 자체로 무엇인가 나 이만큼 할 수 있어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외에 영어가 아니면 관련된 자격증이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없네? 라고 했을 때는 그냥 서류만 봤을 때는 아, 경쟁력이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X를 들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봤을 땐 경쟁력이 약할 수 있다라는 태성쌤의 말씀. 그럼
네.
네.
O 들어주신 건쌤.
저는 태성쌤이 이제 아무래도 그런 이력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이제 좀 말씀을 해주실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가능성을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네, 이제 동양학과 출신 친구가 진짜 실제로 취업을 해본 케이스가 있어요.
네. 가능성. 네. 그래요?
네, 있는데 이 친구들은 태성쌤 말씀대로 그런 기본적인 스펙들이나 이런 걸 갖춘 상태에서 본인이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를 녹여냈을 때 지금 카테고리 본인이 지원하는 직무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특히나 이제 미적 감각이 동양학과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러한 것들을 살려서 녹여낼 수 있는 것들을 했어요.
맞아요.
대표적인 예로 이제 in-house MD 같은 경우도 간 적이 있고, 아니면 브랜딩 컴퍼니, 뭐 JOH나 이런 데들도 들어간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가능성이 전혀 없진 않다. 그래서 이 노력만 좀 겸비만 된다면 충분히 지금 선택한 직무들은 어떻게든 녹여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어떤 노력이 좀 있어야 할지 태성쌤이 좀 상세하게 짚어주실까요?
예. 지금 보면 그 지원 분야가 그 마케팅이나 MD나 그 영상을 가지고 무엇인가 일을 할 수 있는 곳에 관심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직무와 관련된 곳은 일반 기업에서도 또는 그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곳도 마찬가지고요.
네.
기업이라는 측면에서도 경쟁이 가장 높은 곳이고 그리고 직무라는 측면에서도 경쟁이 가장 높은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물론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라는 것은 뒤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전공이라는 측면의 어려움, 학점도 그렇게 높다라고 볼 수는 없고 자격증 어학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그 MD를 관심을 가지고 있다, MD 쪽으로 지원을 해보겠다라고 하면 뒤에 들어보고 싶지만 어떤 관련된 경험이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고요.
예.
또 PD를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PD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그러면 PD와 관련된 어떤 경험이 있었을까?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크리에이터와 관련된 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관련된 경험이 뭐 있을까? 제가 지금 일관되게 뭔가 묻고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관련된 경험이 있습니까? 라는 것을 가지고 스펙을 넘어설 수 있을까? 아니면 스펙에서 주저앉을까? 이게 판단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더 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답변 가능할까요?
<laughs> 딱히 이렇게 경험이 있진 않아갖고.
그래요?
아니, 대외 활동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실뭉치님의 네.
뭐 인턴이나 예, 이런 것들.
제가
네.
졸업하고
예.
네.
좀 여행 갔다, 좀 길게 갔다 왔다가 그 IT 스타트업 회사에서 그 인턴을 해본 적은 있거든요, 마케팅 쪽.
네.
진짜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IT 좀 B2B 그 인터넷으로 뭐 방송하는 그런 쪽에서 한 5개월 정도 일한 적은 있어요.
네. 5개월 정도 어떤 직무로?
어떤 직무로 일을 했나요?
이게 그 생방송하는 데라서 그 생방송할 때 그거 기계 같이 보고 그 영상 간단하게 좀 편집하고 유튜브 올리고 그런 쪽 한 적은 있긴 하거든요.
프로듀싱 쪽으로 했었다.
네.
네.
자, 태성쌤 답변을 이렇게 좀 들으셨는데
예.
네.
예.
OX가 조금 변동이 있습니까?
아직 조금 더 물어볼게요.
네.
네.
여행은 어디를 얼마만큼 다녀오신 거예요?
좀 한 5개월 정도 좀 여러 나라 갔다 왔거든요.
예. 예.
좀 뭐 러시아부터 뭐 그루지아, 터키, 이집트, 뭐 태국까지 해서 좀 이렇게 길게 갔다 왔어요.
아, 그래요? 음. 예. 예. 굉장히 길게 다녀오셨네요. 그 여행을 다녀온 이유는 있습니까?
네. 졸업도 하고 제대로 하기 전에 이렇게 길게 못 가니까 이제 한번 좀 제대로 가보고 싶어서 그냥 갔었거든요, 친구랑.
예. 음. 예. 마케팅 인턴을 해봤다고 했는데 그 스타트업에서 하신 거죠?
네. 네, 맞아요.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줘 보시겠어요?
뭐 거기서 원하는 뭐 디자인적으로 뭐 사진이나 포토샵 쪽도 좀 건드렸고, 뭐 영상 거기서 원하는 거 인터뷰 영상 같은 거 찍긴 했는데 좀 제 위치가 좀 애매했어서 아무 스타트업이고 주가 아니 IT가 주니까 그래서 좀 인턴만 하다가 그냥 나왔거든요.
예. 예. 음. 예. IT 교육 그 방송 관련된 거는 어떤 컨텐츠였다고요? 조금 더 다시.
그러니까 좀 뭐 드롭박스는 드롭박스 그런 B2B 쪽 회사에서 그 다른 쪽 회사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거, 뭐 우리 이런 거 새로 나왔다, 뭐 이런 거 업데이트 됐다, 그런 거 알려주는 방송 플랫폼에서 일한 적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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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의 역할은 정확하게 어떤 거였었나요? 그냥 영상 편집하고 이런 역할이었었나요?
방송할 때 같이 보고 뭐 준비하고 그냥 전체적으로 그 영상이나 뭐 방송에 관련된 거 같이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주도적으로 프로그램 하나를 책임지고 해본 것은 아니었죠.
그렇게까지 얘기하기엔 애매하죠.
예.
약간 보조 역할, 뭐 AD,
예.
지금 약간 실뭉치님이 조금 겸손하신 측면이 약간은
네.
예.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하셨던 거를 막 이렇게 부풀려서 얘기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서 그 부분 좀 감안해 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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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듣고 나니까 뭔가 그 그 실뭉치가 실마리가 좀 풀리는 것 같은
네.
오호,
아, 그래요?
느낌이, 예, 하나의 포인트들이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태성쌤.
본인이 충분히 표현을 못해서 그러지
네.
네.
MD로서 PD로서 아니면 크리에이터로서 마케터로서 뭔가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어 보여요.
네.
예, 이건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예.
그런데 이 실뭉치님, 이 대외 활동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거의 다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아, 그래요?
일단은 얘기하셨고.
굳이 더 얘기하면 뭐 대학교 때 교육봉사 동아리 한
네.
음.
3학기 정도 했다 정도?
음.
어떤 교육 봉사 활동이었나요?
좀 그 부모님 안 계시거나 좀 맡기고 간 애들 있는데 가서 좀 같이 공부하고 아니 놀아주고 좀 도와주는.
아이고, 예. 음.
네.
일단은 예, 이건 쌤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중간 점검 좀 하시면서
네.
저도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물어보고 싶은데
예. 네네.
네.
그 작품 작업은 되게 많이 하셨을 텐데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준비해 놓은 게 있나요?
전에 있던 데서 한 거 있긴 한데 진짜 그냥 간단한 편집이나 뭐 인터뷰 그런 거라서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네.
그거 솔직히 영상 관련된 거 말고는 포트폴리오는 없고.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MD라는 것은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카테고리거든요. 뭐 여성 패션이면 패션, 의류면 의류, 뭐 남성 패션이면 패션. 혹시 내가 MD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원하는 카테고리가 존재한가요? 하나요?
아니 그렇게까지는 생각 안 해봤어요.
지금 이런 얘기들을 다 종합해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인턴을 하긴 했었는데 뭐 내가 이제 전공을 아무래도 동양화학과를 나오다 보니까 이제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막막해 하다가 아, 마케팅이라도 한번 해보자, 뭐 포토샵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을 뽑는다고 하니까 라고 해서 막 들어간 케이스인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음. 음. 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핵심은 툴 다루는 능력을 일단 극대화시키는 게 필수인 것 같아요.
네.
지금 포트폴리오가 없는 상태라고 사실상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음.
네.
되면은 마케팅이 됐던 MD가 됐던 뭐 본인이 branding house, branding design company가 됐던 어디를 지원하더라도 사실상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만들려면은 일단은 1차적으로 컴퓨터 작업이 돼야 되는데 포토샵만 다루는 능력으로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실제 제가 같이 공부했던 동양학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국가 전략 기반 산업이라 그래서 고용노동부에서 제공하는 커리큘럼을 통해 가지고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 인디자인 이런 것들을 6개월 이상 전문적으로 배워오고 그 과정에서 포트폴리오를 완성해 놓고 취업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일단 follow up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로는 MD 이쪽으로 꿈꾼다고 한다면 카테고리 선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어느 분야에 가장 관심이 많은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답답하다라고 한다면 한 가지 예시를 들어주면요.
일단은 그림을 그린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집이라든지 매체든지 이런 것들을 꾸미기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그런 집 구조상에서 가장 꾸미는데 큰 역할을 비중을 차지하는 게 리빙이거든요.
네.
뭐 가구라든지 식기라든지.
네.
그래서 실제로 동양화과 출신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렇게 리빙 섹션으로 본인의 카테고리를 선정하고 그와 관련된 프로젝트나 그런 인턴 활동들을 중점으로 했기 때문에 MD로 또 이제 한번 취업이 성공한 케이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향성을 먼저 1차적으로 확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게 두 번째 어드바이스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태성 쌤.
제가 또 이렇게 이건수 선생님 그 말씀과 덧붙여서 그 MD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MD는 실제 그 뭔가 돈에 대한 감각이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디자인을 잘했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디자인 잘한 것이 비즈니스에 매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겠는가 이것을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했던 활동 중에서 돈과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가라는 것을 곰곰이 생각하고 찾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MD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본인의 전공 그리고 PD를 그 방송과 관련된 일을 했던 거, 마케팅과 관련됐던 거 이것을 하나로 합쳐서 그 MD와 연결시켜 줄 수 있는 포인트만 찾아낸다면 분명히 어떤 한 카테고리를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내가 이런 비즈니스를 내가 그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 능력, 마케팅을 했던 경험, 그리고 나의 그 미적 감각 이것이 하나로 합쳐지면 그리고 또 여행도 다녀왔다 왔다고 했죠.
네.
그것이 합쳐지면 MD로서 뭔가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거거든요.
네.
저도 하나의 그 예시로 하나 카테고리를 말씀드리면 MD는 정말 카테고리를 빨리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행을 굉장히 길게 다녀오셨잖아요.
네.
그러면 여행 상품과 관련된 카테고리도 한 번쯤 생각해보고 전략을 하나쯤은 짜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음.
예, 이렇게 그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실뭉치님은 타겟팅을 빨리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MD를 할 건지 마케팅을 할 건지 아니면 방송 제작을 할 건지 크리에이터를 할 건지 이것을 정해놓고 그것에 필요한 역량, 경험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빨리
네.
음.
나열하고 정리해놓고 거기에 맞는 것을 전략을 짜야지 타겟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너무 지금 방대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략적인 준비를 하지 못할 겁니다.
아, 네.
빨리 타겟팅을 먼저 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두 분의 말씀을 좀 타겟팅을 한 후에 포트폴리오를 그 타겟팅에 초점을 맞춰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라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실뭉치님
예.
네.
좀 궁금한 점이 더 있을까요?
어, 만약 제가 얘기한 거 말고도 좀 괜찮은 직무가 좀 도전해볼 만한 게 있을까요?
어. 그 부분 누가 좀 답변해 주시겠어요?
일단은 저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네. 네네네.
네.
기본적으로 본인이 이제 만약에 카테고리를 선정했다라고 한다면은 그와 관련돼 있는 산업군이 존재하게 될 거예요.
네.
예를 들면은 내가 패션을 선정하게 됐다라고 한다면은 단순히 쿠팡이라든지 뭐 롯데홈쇼핑 이런 데 MD로 지원하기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LF라든지 제일모직이라든지 이런 온라인 그냥 패션 회사에 MD로도 지원을 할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렇게 지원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적성 공부라든지 그런 것들을 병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영어 성적을 쌓고 그런 포트폴리오가 쌓이고 경험이
네.
음.
다양화되고 나면은 이 직무가 아니라도 그런 관련되어 있는 배경을 갖고 있는 회사들에는 지원이 어느 정도 가능은 해져요. 대표적인 예시로 아무래도 패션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뭐 가령 예를 들면은 현대백화점이라든지 이런 데에 뭐 영업관리로 지원하는 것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와 아예 별개로 내가 인적성을 공부했기 때문에 아무런 스펙이 없어도 블라인드 채용으로 하는 곳들은 기본적으로 영어 성적이 갖춰져 있고 이런 필기시험에 대한 자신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 은행이 됐던 아니면은 그냥 공기업이 됐던 이런 데들도 지원은 병행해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카테고리를 정한 다음에 그거와 관련돼 가지고 보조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것을 세부적으로 찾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안 그러면은 지금 대안부터 찾게 되면은 오히려 더 방향성을 잃어가지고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제가 그거는
음.
<clears throat>
함부로 말하진 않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실뭉치님.
네.
조금 궁금증에 대한 실마리 좀 잡으셨나요?
음.
네, 잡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커피 쿠폰 보내드릴 테니까요. 마시면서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고 오늘 전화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뵙겠습니다.